안녕하십니까, 바둑도사입니다. 오늘 풀어보실 문제는 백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백은 위에 한 집을 내려고 해도 들여다보는 게 맛보기라 한 집을 못 내서 아래에서 집을 내야 하는 모양인데요. 단순히 아래를 밀고 들어가는 것은 흑이 막을 때 단수 치더라도 연결하면 백이 두 집을 만들려고 해도 흑이 한번 손을 빼어도 백은 잡히는 형태입니다. 백은 단순히 두어서는 안 되는데요. 우측으로 끊는 수도 한번 봅시다. 흑이 백 한 점을 잡아만 준다면 반대편을 끊어서 흑 네 점을 잡아서 백이 살 수 있는데요. 흑이 백 한 점을 잡아주지 않겠죠. 흑이 왼쪽을 연결해버리고 백이 늘어도 흑이 수를 조여왔을 때 백은 세 수, 흑은 네 수라서 흑의 수가 빠릅니다. 백이 흑을 조이고 두 집을 내려고 해도 이것도 잘 안됩니다. 백이 왼쪽을 끊는 수도 생각해 봅시다. 흑이 잡았을 때 아래로 단수치고 따낼 때 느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흑이 끊는 약점을 지키고 백이 단수치고 두 집을 내려고 해도 이것도 두 집이 나지 않아 잡히게 됩니다. 결국 흑이 백 한 점을 잡을 때 반대편을 끊어야 하는데요. 흑이 따냈을 때가 중요합니다. 백이 수를 늘렸을 때 흑이 막으면 백이 엔의 일 자리로 들여다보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흑이 백 두 점을 잡으려고 해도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 결국 촉촉수 모양이라 흑을 잡으며 살게 됩니다. 백이 들여다봤을 때 흑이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백은 큐의 일로 호구 자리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흑이 따내면 이것은 단수 치면서 패 모양이 되어서 흑이 잘 안됩니다. 흑도 먼저 엔의 일로 둬서 집 모양을 만드는 게 좋은 수인데요. 백은 여기서 위로 밀고 가면서 수를 늘리는 게 좋습니다. 흑이 아래에 두 집을 내면서 살아버린다면 백은 한 번 더 밀고 흑이 막을 때 티의 일로 둬서 이것은 백이 두 집을 내고 오히려 우변에 흑이 잡히면서 백대마가 다 살아갑니다. 그래서 흑은 하변을 살아둘 수 없고 백을 막아야 합니다. 이때 백도 아래를 들여다보고 있는 교환을 해두고요. 이때가 중요한데 백이 하변 흑을 잡으러 그냥 찝게 되면 흑이 엠의 일로 단수 쳐서 수를 늘리는 수가 있습니다. 이때 수상전을 하게 되면 흑의 수가 빨라서 귀의 백이 그냥 잡히면서 백대마가 잡히게 됩니다.
여기서 백의 묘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도 잠시 멈추고 한번 찾아보세요. 백은 T의 삼으로 궁도를 넓히는 게 묘수인데요. 흑이 하변을 사는 것은 백도 귀를 살아서 이것은 우변의 흑이 수가 부족해서 흑이 잡히면서 백대마가 살게 되고요. 흑이 백을 잡으러 치중오면 백도 흑을 찝고 아까처럼 흑이 수를 늘릴 때 수상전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귀에 흑 두 점을 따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 수를 메우게 되면 흑이 백의 귀를 잡았을 때 이것은 패 모양이 나고 귀는 후절수 모양이 되는데요. 흑이 패를 지면 백이 흑을 끊어서 잡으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흑이 백을 T의 이로 잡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 모양이 나지만 후절수 모양 형태가 되면서 백이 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귀에서 나오는 후절수를 만드는 묘수를 기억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